그럼 여기서 권력을 사유화했느냐 없느냐의 기준은 뭐냐? 이 동기예요. 동기.
네.
이건 저는 아주 결정적인 정황 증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런가요?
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이 사건 두 가지가 있죠.
네.
채상병의 죽음에 대한 책임 문제가 있고요. 또 하나의 축은 이 수사를 해나가는데 이 수사를 외압을 통해서 방해한 사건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해를 하면서 박정훈 대령에게 누명을 씌우면서 이제 진행을 해나간 거죠. 근데 이걸 쭉 나중에 공수처하고 이렇게 해서 수사하고 또 그 다음에 여러 언론들이 파헤치면서 드러난 게 보니까 통화기록 같은 게 나오면서 어떤 정황이 나오냐면 처음엔 대통령이 격노해서 알아서 밑에서 막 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대통령이 직접 개입한 것 같다. 이런 정황까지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대통령이 직접 개입해서 수사 외압을 좀 어느 정도 관여한 것 같다까지 나왔는데 그럼 대통령이 수사 외압을 했다 손 치더라도 이것이 만약에 대통령이야 이게 사단장이 그런 일일이 사단장이 이런 일에 다 문제가 되면 되겠냐라는 굉장히 꼴통 같은 생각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나름의 공적인 생각에서 했다라고 한다면
네. 네.
예.
네.
이것이 과연 그렇게 심각한 문제가 있긴 하지만 비난 가능성은 있지만 그렇게 심각한 대통령 자격 문제까지 가는 문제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대통령의 자격 문제가 논의되는 결정적인 기준은 뭐냐? 이게 사적 이해관계가 연루돼 있냐 없냐예요.
아.
그럼 여기서 권력을 사유화했느냐 없느냐의 기준은 뭐냐? 이 동기예요. 동기.
네. 왜 이런 행동을 했느냐 지금.
동기가. 그렇죠. 임성근 사단장을 그냥 자기의 공적 꼴통 같은 어떤 아주 보수 철학 때문에 예,
네. 철학이라고 합시다. <laughs> 네.
발음 말고 <laughs>
보수 철학이 너무 그래서
예.
사용해야 됩니다.
그랬느냐.
예.
네.
아주 그 고집이 세서
네.
네.
아니면 개인적인 어떤 사적 그 동기 때문에 그랬느냐에 그게 여기서 이제 정황이 나온 거죠.
네.
그러니까 보니까 여기서 이제 좀 의혹이 의심이 드는 것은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사건, 그 사건의 공범 가장 결정적인 2차 주가 조작에 2차 주가 조작이 20억이 넘는 이득을 얻은 거예요.
아.
1차는 얼마 손해가 났다 이런 얘기도 있고.
네.
그래서 이 결정적인 공범의 진술이 김건희 여사의 이 수사에서 엄청나게 중요하거든요.
네네.
왜냐하면 이 2차 주가 조작이 중요한 사건이에요. 김건희 여사가 만약에 문제된다면 1차는 별로 이익을 얻은 게 없기 때문에.
네. 네.
그러면 여기서 이 사람의 진술이 결정적인데 이 사람의 이 도움, 이 사람이 어떻게 진술하냐 중요하기 때문에 이 사람의 압력, 이 사람의 어떤 청원, 이 사람의 청탁 이런 것에 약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네, 네.
그래서 이 사람한테 뭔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잘 하기 위해서 이 임성근 사단장에 대한 이 주포의 그 청탁, 이것을
네. 요청을, 예.
거절할 수 없는 요구했을 것이다.
들어주는, 그렇죠.
예.
들어주는 과정에서 이런 외압이 형성이 됐다.
아,
이게 이제 지금 의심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보면 포스타라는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포스타를 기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네.
예, 그러니까 그 해병대 사단장을 별 4개를 만들겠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이게 벌써 작년 얘기잖아요,
원하는 거죠. 예.
8월, 네, 네.
이게. 근데 이미 이제 그때 이 얘기가 나온다는 것은 이 사람이 그냥 단순하게 허풍 떠는 위치는 아니라는 거.
아.
상당히 그 정보가 밝은 사람이고 뭔가 이렇게 얘기가 어느 정도는 상당히 많이 이렇게 깊게 이렇게 관여가 돼 있는
음, 그렇게,
음.
사람으로 이제 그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거죠.
짐작, 예,
음.
근데 어쨌든 그래서 뭐냐면 이것은 결정적인 정황 증거인 거예요.
그렇게 볼 수 있겠다.
근데 결국 뭐냐 하면 그래서 특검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면 이 상황에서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는 결정적인 정황 증거가 나왔는데 동기가 나왔잖아요.
특검이 필요하다.
네.
그러면 이게 그럼 마지막 그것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음,
결국에는 강제 수사를 하든 뭘 하든 해서 다 수사를 해야 되는데 누굴 수사해야 되냐? 이제 남은 것은 대통령과 대통령 영부인밖에 안 남은 거 아닙니까?
음.
결정적으로 임사단장하고 이런 분들 누구 그러면 이걸 특검
예.
특검 말고는 방법이 없다.
외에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죠.
아,
보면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쉽지 않죠.
네, 네.
음.
한동훈 위원장이 큰 소리 치지만 제가 볼 때는 전혀 뭐 아무런 뭐 법안을 발의하는 것도 없고 뭐 어떤 의지가 안 보이죠.
의지가
아.
할 수 있는 게 뭐 개혁신당이 특검을 지명한다든지.
아, 야당,
천하람 의원의 안, 뭐, 변협에서 추천받자 뭐 이런 안도 있고.
음.
변협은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왜냐하면 변협이 최근에 검사 4명 탄핵에 대해서 뭐 이상한 이제 반대하는 어떤 그 의견을 냈을 거예요.
아, 예. 아하. 아하. 음. 음. 음.
그러니까 변협은 이미 검찰 개혁 자체에 대해서도 굉장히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음, 음,
예.
이미 약간 이렇게 바이어스 돼 있다. 그래서 어느 한쪽에 좀 치우쳐 있는 입장이, 변협이
아,
음.
굉장히 그때마다 좀 다른데
네,
음.
대개는 이제 변협이 공정한 편인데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좀 편파적인 경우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좀 어려운 상황이고요.
음.
네,
음.
이것은 어느 한 기관을 얘기를 하기보다는
네.
음.
어쨌든 정치 집단으로 보자면 현재로서는 가장 많이 양보할 수 있는 게 뭐
음.
개혁신당이 추천하는 후보.
개혁신당이 이제 후보 저기 그 특검을 갖다가 지명한다든지 이런 정도 아닐까
음.
아, 아,
싶은데 그 부분도 우리 당에서 그러면 의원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할지,
네.
음.
그래 아니면 이제 개혁신당과 조국 신당이
혁신당.
음.
합의한다든지, 그러니까 3당들이 모여서 합의한다든지, 그러니까 민주당이 하는 것을
음. 네, 네. 아.
못 믿겠다면
이제 못 믿겠다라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여당은 당사자니까 이해관계자니까 여당도 사실 배제하는 게 맞고요.
음. 네.
근데 우리 당이 하는 걸 못 믿겠다라고 한다면 3당들이 모여서 합의하는 정도가 그리고 뭐 예를 들면 뭐 이제 국민들이라든가
아. 아. 음.
음.
어떤 제3의 국민들 단체라든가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겠죠.